야, 너 혹시 이거 본 적 있어? 형이 부엌 서랍을 뒤지다가 낡은 종이봉투 하나를 꺼냈다. 겉은 누렇게 바래 있었고 봉투에 적힌 글씨는 조금 삐뚤빼뚤했지만 분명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진우 학원비. 그 밑엔 또 다른 메모. 이천이십이 년 일월 민지 졸업식 용돈. 그 아래엔 익숙한 글씨. 우리 엄마의 글씨였다. 그 종이봉투 안에는 딱 오만 원짜리 지폐 한 장이 접혀 있었다. 묘하게 울컥했다. 우리 엄마는 평생을 가족을 위해 살았다. 당신 옷 한 벌 사는 걸 망설이면서도 우리에게는 언제나 필요한 걸 먼저 챙겼다. 치킨이 먹고 싶다 말하면 돈 없어, 다음에 먹자 하시던 분이 그날 저녁이면 어김없이 치킨을 들고 오셨다. 어디서 났어? 하면 응, 아까 아는 사람이 준 거야. 늘 그런 식이었다. 거짓말이었단 걸 이제는 안다. 아버지의 월급은 많지 않았다. 삼남매를 키우기에 빠듯한 돈. 하지만 엄마는 늘 웃으며 말씀하셨다. 사는 데에 꼭 돈이 많아야 되는 건 아니야. 마음이 먼저야. 그 말이 어릴 땐 이해가 되지 않았다. 그래서 난 돈을 벌고 싶었고 가난에서 벗어나고 싶었다. 엄마는 당신을 위해 돈을 쓰지 않았다. 새 옷을 사자고 해도 됐어. 아직 멀쩡해. 찢어진 앞치마를 꿰매어 쓰고 낡은 가방을 몇 년씩 들고 다니셨다. 하지만 우리 생일만 되면 책상 위에 봉투가 놓여 있었다. 진우야, 생일 축하해. 치킨이라도 시켜 먹어. 그 속엔 삼만 원, 오만 원. 작지만 엄마에겐 큰 돈이었을 것이다. 그게 엄마의 방식이었다. 당신을 위한 돈은 아껴도 자식을 위한 돈은 남겼다. 어느 날은 동생 민지가 친구들과 놀이공원에 가고 싶다며 울었다. 그날 밤 엄마는 몰래 내 방으로 와 나에게 물었다. 진우야, 혹시 그때 알바비 조금 남았니? 내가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자 미안해. 이자 쳐서 꼭 갚을게. 민지 좀 도와주자. 그날 나는 울고 싶었다. 엄마는 그런 분이었다. 당신은 부족해도 자식들은 부족하지 않게. 그 종이봉투를 열어보며 우린 알게 됐다. 엄마는 생활비를 다 쓰고도 매달 오천 원, 만 원씩 모으셨다. 그 돈은 모두 우리 이름이 적힌 봉투 속에 있었다. 형의 봉투, 내 봉투, 민지의 봉투, 그리고 아버지의 봉투도 있었다. 이천이십 년 구월 당신 생신 케이크 값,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감기약 값. 우리 가족 누구도 알지 못했다. 엄마가 그런 식으로 조용히 꾸준히 돈을 모으고 있었단 걸. 그건 은행 통장도 아니었고 보험도 아니었고 오로지 마음으로 만든 비밀 통장이었다. 어쩌면 그건 사랑의 통장 혹은 당신 방식의 저금장이었을지도 모른다. 엄마가 돌아가시고 난 후 우린 그 종이 봉투들을 꺼내 하나씩 읽었다. 봉투 속 지폐 하나하나보다 그 위에 적힌 메모 한 줄이 더 눈물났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민지 졸업사진 인화비. 이천이십삼 년 삼월 진우 출근 첫날 도시락값. 하나같이 작은 일들. 그러나 그 작은 일들이 모여 우리 인생을 따뜻하게 만들어주었다. 엄마는 우리에게 물려줄 재산이 없다고 했다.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 봉투 속 오만 원 한 장이 어떤 부자도 주지 못할 유산이었다. 그 유산은 사랑하는 방법, 아끼는 마음, 그리고 기억해주는 손길이었다. 나는 요즘도 가끔 오만 원짜리 지폐를 곱게 접어 봉투에 넣어둔다. 누구를 위해 쓸진 모르지만 그날 엄마가 그랬던 것처럼 나도 누군가를 위해 내 마음을 담아보고 싶다. 그게 돈이든 시간이든 작은 배려든 엄마의 종이봉투는 세상에 단 하나뿐인 비밀 통장이었다. 그 안에는 돈보다 값진 것들이 담겨 있었다. 지금도 그 봉투를 꺼내어 보면 마음 한구석이 따뜻해진다. 끝으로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이야기로 다시 찾아뵐게요.